성경의 모든 것을 아무리 철저히 지켜내고 아무리 많은 기적과 축복을 경험한다라고 할지라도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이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전히 목이 곧은 백성이고 여전히 패역한 세대 안에서 부유하게 사는 이방인과 같은 존재일 수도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면서 내 인생에 내가 주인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것에 대해서 불쾌감을 가지고 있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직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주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징표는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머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몸의 일부로 결합되는 것입니다. 머리와 몸이 분리되어 살아가면 어느 시간 어느 시점에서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